인천의 발견.
안녕하세요. 신채입니다. 이제 산들바람 불어와서 나들이 즐기기 딱 좋은 10월 가을입니다. 가을의 나들이 하면은 단풍놀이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가을꽃도요. 단풍만큼이나 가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천에서는요, 자그마치 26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인천 시민의 휴식 공간이죠. 인천대공원이 있는데요. 이곳에 가시면 가을꽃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인천대공원으로 가볼 텐데요. 국화는 좀 졌다 하더라도 이 꽃, 코스모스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찾아가 볼까요? 인천대공원의 코스모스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공원에 오면 코스모스길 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제가 못 찾겠거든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저기 300만 동산 옆에 코스모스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대공원이 워낙 넓다 보니까 한눈에 코스모스길을 찾기가 힘들어서 일단 해설사부터 찾았습니다.
네, 인천 시민이 300만을 넘어서 그 기념으로 300만 동산을 조성했거든요. 가을이라서 심어놨고요. 여름에는 수레국화와 개양귀비가 아주 아름답게 피어 있었습니다. 저 따라가실까요?
네, 코스모스길은 제1주차장 뒤 300만 동산 안에 조성돼 있는데요.
아, 여기 300 글자 뒤에, 와, 코스모스 엄청 많네요. 색깔별로. 어머, 이 코스모스는 되게 특이해요.
특이하죠?
와, 벌이다.
와, 벌이다. 코스모스에 벌도 많이 날라오는데 다른 데서는 흰색이나 분홍색이 따로따로 있는데 여기는 흰색 꽃잎에 가의 테두리가 빨간색으로 있어서 되게 신비로워 보이지 않으세요?
네. 네. 네, 이거 되게 염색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굉장히 신비롭죠? 네, 이제 이렇게 자세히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별같이 보여요.
네.
이게 하나하나 별이에요.
안에 이 수술이, 아,
네, 네, 여기 수술꽃, 여기가 다 별이에요.
어머, 그러네요.
네, 별이에요.
아, 진짜 별 모양 같네요.
별이에요.
어, 그러네요.
네.
해설사님, 여기는 많은 분들이 여기 들어가서 사진 찍으셨나 봐요.
네, 포토존입니다, 여기.
앞에 갈대가 누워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많이 들어가서 꽃에 둘러싸여 있기 좋은 장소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저는 꽃 속에서 사진 안 찍어요.
꽃보다 아름다워서요?
아니, 제가 꽃보다 죽잖아요. 내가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꽃보다, 꽃보다 아름다우신데요?
<laughs> 아유, 그 말을 듣고 싶었어요.
네, 맞습니다.
꼭 코스모스 길 오면 생각나는 노래가 있죠.
네.
코스모스 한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 있는 길,
나라라.
따라
<laughs> 나 이 노래 왜 알지?
향기로운 가을길.
예. 노래를 흥얼대며 코스모스 길을 떠나 정숙자 해설사와 함께 다른 꽃밭으로 가봅니다.
자, 이제 코스모스 봤으니까 장미 보러 가실래요?
해설사님 지금 10월이에요. 장미는 5월에 피는 거잖아요.
맞아요. 장미는 5월에 펴요. 그렇지만 인천대공원만은 5월에 펴서 6월 달쯤에 다시 한번 전지를 하고 여름 동안 땀 흘려서 갖고서 다시 9월에 봉오리가 지고 10월에는 예쁜 장미가 피어 있어요. 한번 가보실래요?
네네네.
아니, 가을에 장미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우와! 진짜 예쁘다!
엄청나죠? 네, 색깔이 다양하죠?
분수도 있네요, 가운데.
와, 그래요. 분수까지 있으니까 금방 유럽으로 온 느낌 안 드세요?
네, 베르사유 정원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베르사유 궁전이 막 펼쳐질 것 같죠?
아, 와, 여기 장미 넝쿨도 딱 있고, 와, 진짜 검붉다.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네.
와, 엄청 큰 장미네요, 얘는.
네네.
네.
저기 연분홍색 장미도 너무 예쁘죠?
오렌지색 장미도 있어요.
그래요. 오렌지색, 핑크빛, 네, 다홍빛, 화이트, 네.
여름에는 여기 엄청 시원했겠어요.
네, 아이들이 막 주위를 뱅글뱅글 돌면서 놀았고요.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다양한 놀이를 하면서 분수가를 즐겼어요.
이 분수를 중심으로 장미가 동그랗게 둘러싸고 있는데 뒤로는 또 <laughs> 단풍이 지는 게 이게 진짜 아이러니하네요. 장미랑 코스모스 보려면 언제까지 와야 돼요?
네. 지금 한 10월 20일 전, 설이 오기 전까지는 오셔야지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가기 전에 빨리!
빨리 오셔야 됩니다.
코스모스와 장미뿐만 아니라 무궁화까지 볼 수 있는 인천대공원 이번 주말 한번 나가보시죠. 인천의 발견, 저는 신채희였습니다. 클릭정보와이드 뉴스편집 문영호, 연출 최미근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팝콘이 방송됩니다.